하루 2분 에듀윌 소식을 한눈에 11월 2일 수요일 에듀브리핑 출발합니다. 에듀윌 부동산아카데미 강남 캠퍼스가 11월 1일과 5일 두 차례에 걸쳐 창업CEO 과정 대규모 설명회를 진행합니다. 각 150명 대규모로 진행하는 이번 설명회는 참석자들의 편의를 고려해 평일과 주말 각 1회씩 오후 2시에 진행하며 1부에서는 심유순 학원사업본부장의 부동산 아카데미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와 2부 부동산 전문 교수진들이 실전 창업을 위한 중개 실무팁 전수, 3부 1:1 실시간 Q&A 순서로 진행됩니다. 에듀윌 부동산아카데미 창업CEO 과정은 부동산 중개법인과 부동산 공매 및 경매 컨설팅, 투자 분양 컨설팅 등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사례 중심 실전 강의로 현재 4기까지 380여 명에 가까운 수료생을 배출했으며 부동산 실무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이 현업에 꼭 필요한 노하우를 전수합니다. 설명회 참여자에게는 중개 필수 법령 실전 핸드북과 합격 노트를 증정하며 설명회 당일 추첨을 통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100만 원 추가 할인 혜택 등을 제공합니다. 이상 오늘의 에듀브리핑 마칩니다.